아니, 인터뷰 한 사람이 웃어버리면 어떡해?
뭐 하고 계신가요?
어? 누구세요? 아이고, 안녕하세요. KBS에서 나오셨구만.
네.
아이고, 예, 예, 예.
<laughs>
아, 이게 세계 저 방송, 이제 생방송이 되는 건가요?
네.
아, 예, 예. 반갑습니다. 여기는 흥부마을, 저기가 흥부묘고요. 여기가 흥부묘 감자밭입니다.
아, 감자 농사가 굉장히 잘 됐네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 뭐, 보통이죠, 뭐.
지금, 지금 뭐 하고 계셔요?
아, 풀 뽑고 있죠. 여기 지금 풀들이 막 이렇게 나잖아요.
네. 예.
풀들을 뽑아줘야죠.
예. 풀 뽑기가 힘들지 않으세요?
뽑기가요, 힘들죠.
감자 농사 지어가지고 수확하셔가지고 뭐 하실 거예요?
예, 예. 수확해가지고요.
네.
쌀도 사고, 이게 감자가 쌀도 되고, 되고, 침도 되고요. 그래서 큰 친구한테 이게 너무
네, 원하시는 대로 <laughs> 꼭 <laughs> 소원 성취, 예, 소원 성취하세요.
<laughs> 아, 야, 그럼요, 그럼요. 이렇게 감자가 잘 됐는데, 뭐, 안 될 게 뭐 있어요.
예, 우리 동네에서 제일 감자 농사 잘 지었다고 소문났어요.
뭐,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제 자랑이겠지만, 다른 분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.
네. 예, 아니, 어제도 동네 분을 만났는데, 예, 감자 농사 너무 잘 지었다고, 예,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예. 예, 예. 근데 저는 한 것도 없고요.
예,
이게 한 스푼 농사라고, 저기 햇빛 한 스푼, 그 다음에 비 한 스푼, 그 다음 바람 한 스푼, 그리고 농부의 마음 한 스푼, 이렇게 한 스푼 먹고 얘들이 지들이 알아서 이렇게 자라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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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농부들은 별로 할 것도 없어요.
아, 그렇군요. <laughs>
<laughs>